안녕하세요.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. 레디칼 선교의 은혜의 방입니다. 오늘은 어떤 분들을 위해서 얘기하고 싶으냐면은 그 타종교 그 분을 믿는 분들을 위해서 얘기하고 싶습니다. 제가 전도 현장에서 이렇게 사람들을 만날 때도 저기 예수 믿으십니까? 그럼 내 종교가 있어요. 그렇게 말하신 분들을 만납니다. 주로 이제 우리 한국 분들은 불교를 많이 믿어요. 이제 미국에서도 부타 믿는다는 분들이 <laughs> 가끔 만나요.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그분들을 만날 때, 아, 나무 종교에서 탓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. 그럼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먼저 그래요. 의외로 그 불교 믿는 분들이 그렇게 인격적으로 좋으시고 그런 분들 저 많이 만납니다. 어떤 의미로 보면 크리스찬보다 더 좋은 그 인격을 지니신 분도 만나 뵙는데, 문제는 불교는 석가모니 사람이 만들었고 우리 기독교는 하나님 진리를 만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사람이 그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, 곧 석가모니가 그 자기가 터득한 진리를 설파하고 죽었습니다. 그걸로 끝났지만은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쳐주시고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믿던 거 우리 부모가 비해서 계속 믿고 있어요. 그런 분도 또 많거든요. 그러는데 과연 내가 믿고 있는 것이 끝이 어디인가? 내가 버스를 탔는데 그 탄 종착역이 어디 있는가? 이것을 확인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고 한번 내가 믿던 대로 믿는다. 우리 집이 그러니까 그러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저는 그렇게 권면을 하면서 그 타종교 믿는 분들한테 얘기를 제가 드립니다. 그런데 의외로 그러는 거예요. 그분들 말이, 아니 나무 종교를 그냥 그걸 인정을 못하고 왜 자기 것만 그렇게 주장하느냐고 그러신 분들이 많거든요. 그러니까는 이건 우리 기독교는 정확히 말해서 한 종교의 범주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, 인생을 만드신 하나님, 진정한 진리를 말하는 것이거든요. 그런데 이제 종교 중에 하나로 뭐 이걸 믿어도 되고 저걸 믿어도 되고 어차피 가는 것은 거기도 극락이 있다 그러니까 뭐 어디 좋은 데 가겠지, 착하게 살면.
그렇게 말하는데 착하게 산다고 천국 가는 것이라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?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원죄가 있기 때문에 그 원죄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해결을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절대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. 응? 사도행전에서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. 이 성경 말씀에 사도행전 4장 12절에도 말씀하듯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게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. 정확하게 말씀하셨어요. 그리고 또 말씀하시기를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을 말미암지 않고는 천국에 올 자가 없느니라. 사랑하는 형제의 자매 여러분, 정말 우리는 다른 종교를 가지고는 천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. 다른 것이 그게 진리인 줄 알고 따라갔는데 만약에 그것이 진리가 아니었으면 영벌의 길에 갑니다. 사랑하는 형제의 자매 여러분, 나는 불교 믿으니까, 나는 내 종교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, 하나님, 정말 하나님 하나님 하고 저들은 예수님이 아니면 안 된다고 말하는데 정말 그렇다면 하나님 한번 제게 하나님이 있는 것을 나타내 보여주십시오 하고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보시지 않겠습니까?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꼭 들으시고 거기에 확증적인 어떤 사인을 주실 겁니다. 타 종교, 어떤 종교로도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. 예수님만이 구세주이시기 때문입니다. 사랑하는 형제의 자매 여러분, 오늘 복음을 들으시고 예수님만이 구세주로 영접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은 저와 함께 기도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? 누구라도 믿었지만 확실치 않는 분, 또 믿지 않았지만 한번 예수를 믿고 싶은 분, 왜냐하면 예수를 믿는 것이 우리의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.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도와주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도하시겠습니다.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는 기도입니다. 하나님, 저는 죄인입니다. 예수님이 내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.
예수님만이 나의 구세주이십니다. 성령 하나님, 내 안에 오시옵소서. 천국 가는 그날까지 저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, 우리가 믿고 싶다고 믿어지는 게 아닙니다. 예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. 예수의 이름으로 어떤 문제이든지 기도하세요. 예수님은 우리의 도움이십니다. 감사합니다.